굴렁쇠가 앞장서서 굴러갑니다. 굴렁쇠 굴렁쇠 우리 굴렁쇠 아이가 굴리면서 따라갑니다.
이게 굴렁쇠, 이게 채예요. 채를 아니요, 이렇게 굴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는 절대 못 굴려요. 뒤에서 굴리는데 뒤에 한번 대보세요. 땅에 대보세요. 땅에. 그 다음에 이 굴렁쇠 여기다 붙여봐. 붙였나요?
네.
자, 이걸 세워. 고추 세워, 고추. 세우는데 성공하면은 굴리고 남아요. 그 다음에 이게 오른쪽에 있잖아요.
네.
그 굴렁쇠 채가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게.
예. 예.
이렇게 세울 수 있죠.
예.
서죠. 이거 세우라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 세우라고. 선생님, 더 밑으로.
더 밑으로, 채를 더 밑으로.
땅에서 안 올라오게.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은 벗겨지기 때문에 이거만 앞으로 나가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밑으로 갔어요. 너무 밑으로. 약간 10cm.
선생님 저를 보고 해보세요.
여기 보세요. 예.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이렇게 왼손 놔보세요. 왼손. 그렇죠. 그런 상태가 돼야 돼. 그리고 이렇게 밀면 돼요. 이렇게. 자, 다시 2차 시험 출발. 그렇죠.
동그라미 굴렁쇠는 하늘이네 보름달. 동그라미 굴렁쇠는 하늘이네 보름달. 동그라미 굴렁쇠는 1년 내내 보름달.
운동장에 모여라 굴렁쇠를 굴리자. 둥글 둥글 조심조심 굴리자. 파란 하늘 아래서 민속놀이 해보자. 굴려 던져 사이좋게 해보자. 굴렁쇠를 굴려보자. 두호놀이 해보자. 둥글게 힘차게 모두 다 함께.